이번 시간에는 두 겹 로프를 한 매듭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. 두 겹 로프입니다. 넣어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한 매듭을 합니다. 그래서 한 매듭을 했죠. 그래서 이 로프를 고리에 통과시켜 줍니다. 그래서 동시에 흔들어 주면 되겠죠. 그래서 밀착하게끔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좌우로 흔들면 됩니다. 자, 로프를 접어서 감싼 후에 잡고 짧은 로프를 가지고 여기서 한 매듭 했죠. 그래서 그냥 집어넣거나 아니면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줍니다. 흔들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두 겹을 접은 상태에서 여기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한 매듭 다 됐죠. 그러면 한 매듭. 좀 더 밀착하려면 애초부터 처음부터 이게 하나 들어갈 공간만 유지하면 되겠죠. 한 매듭. 그래서 접어서 고리로 통과시켜주면 같이 잡고 흔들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끝가닥을 가지고 한 매듭 하면 작업이 다 됐죠. 거의. 여기에다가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